선비들이 풍류를 즐기던 환아정, 그 풍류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김종직의 전필제집. 환아정 앞에서 해는 서쪽에 기울었는데 단풍 잎새 솟으라고 가는 말 희미하여라. 일 년 내내 우한 속에 다시 이별을 하고 나서 황산에 머리 돌리니 연기 안개 나직하구나. 오건의 덕계집. 꽃 지니 봄은 다하려 하고 강물 맑으니 달은 더욱 밝네. 외로운 배에 한 동이 술로 한평생 우정을 서로 맺네. 이민구의 동주집. 환아정에 오르니 마음 홀려 혼미하네. 뜨거운 바람 부는 유월에도 천하의 더위를 알지 못하는구나. 이의현의 도곡집. 산음의 물색 천고에 넉넉하니 환아정 위에서 머뭇거리노라. 유상곡수는 깨끗하게 즐긴 일이니 계축년 모춘의 풍경 비슷하여라.